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궁금해했던 거 질문에 대해서 하나 답변을 해드리려고 켰습니다. 제가 위스키 회사에서 일하면서 소비자들한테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20년 전에 선물 받은 위스키가 있는데 먹어도 되냐, 혹은 오픈한 지 오래돼서 방치했던 위스키가 있는데 먹어도 되냐, 이런 위스키 보관 방법에 대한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 위스키 보관에 대한 속설이라고 해야 되나, 흘러가는 얘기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위스키를 본격적으로 먹은 게 한 12년, 13년 정도 됐고요. 그리고 위스키 관련 회사, 위스키 업계에서 일한 지 한 7년이 넘었습니다. 그동안 들었던 여러 업계에 있는 의견이나 혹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종합해서 좀 알려드릴 거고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각자 하셔도 되고, 제 의견을 좀 더 집중해서 더 들어주셔도 되고요. 어쨌든 기본적인 사실부터 좀 짚고 갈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먹는 위스키들은 숙성 연수가 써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8년 이런 식으로 숙성한 기간이 써 있죠. 근데 이 숙성한 기간은 이 병에 들어가기 전에 오크통, 스카치 위스키 협회 어떤 위스키 생산자들의 기준에 맞는, 법에 맞는 조건을 충족시킨 오크통에서 숙성한 기간만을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8년 동안 오크통에서 8년 이상 있었기 때문에 이게 8년이라고 인정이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이 8년짜리 위스키가 이 병 상태에서 10년이 있었다고 18년이 되는 건 아닙니다. 이게 20년, 30년, 100년이 있어도 이 위스키는 8년 숙성 위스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그러면 이 병 안에서 있는 동안은 변하지 않느냐? 변합니다. 공식적으로 숙성 기간으로 인정을 받을지 못할 뿐이지 위스키는 계속 변합니다. 증발하기도 하고 공기랑 접촉해서 산화하기도 하고 맛은 무조건 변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첫 번째 질문이라고 할까요? 그럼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되냐? 위스키는 일단 이런 쇠 위스키, 새 위스키는 오래 장기간 놔둬도 좀처럼 변하는 일이 없습니다. 제가 위스키 수입사에서 일할 때 얘기를 좀 들려드리면, 위스키를 수입할 때 보면 유통기한이 표시되는 수입할 때 유통기한을 표시하는 란이 있어요. 그 란에 위스키는 뭐라고 들어가냐면 무제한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한이 없어, 한계가 없어. 그러니까 위스키는 유통기한이 제한이 없어요. 그냥 무조건 먹어도 돼요. 즉 위스키가 변하는 게 맛이 변하는 거지 이 먹을 수 없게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위스키는 먹는 데는 무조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 맛이 변하는 거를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 이게 가장 위스키의 보관의 어떻게 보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흔히 알려진 이 위스키 보관 방법으로는 어려운 게 없습니다. 직사광선을 피하고 그냥 상온에서 보관을 하라. 고온을 피하라는 거죠. 하나 재밌는 거 말씀드리면은, 옛날에 위스키 회사 일할 때 그 창가 쪽 통유리로 된 이 햇빛이 잘 드는 통유리로 된 곳에 항상 위스키를 전시를 해놨어요. 실제 진짜 위스키를. 예를 들어서 색깔이 요런 색깔인 위스키였는데, 이 색깔의 위스키가 거의 예를 들어서 요런 색 정도로 색이 다 바래버렸어요. 햇빛을 오랫동안 장기간 노출을 시켰더니 위스키 색이 약간 갈색빛 나는 위스키가 바래서 약간 노란색으로 맑은 색이 된 적이, 그런 경우를 본 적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스키는 직사광선에 노출되면은 변화가 좀 빨리 오고요. 그리고 온도가 높은 고온에서는 또 알코올이 쉽게 끓기 때문에 증발할 수 있는 확률도 더 늘어나죠. 그래서 그냥 햇빛이 안 드는 곳에, 우리가 사람이 사는 적당한 선선한 곳에 보관해주면 됩니다. 근데 이건 기본이지만 그래도 더 확실하게 위스키의 좀 변화를 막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많이 알려진 대로 파라필름이라는 걸 씁니다. 이제 요새는 파라필름이 워낙 유명하고 위스키 보관뿐만 아니라 각종 다른 거 보관하는 데 쓰기 때문에 파라필름이 그렇게 특이한 물질은 아니죠. 저도 요렇게 파라필름을 쓰면은 이렇게 비닐, 약간 반투명한 비닐 같은 거를, 고무 같은 거요, 쭉쭉 늘어나는데 요거를 감죠. 원래는 실험실이나 뭐라고 해야 되냐, 병원 이런 데서 많이 쓰였다고 해요. 만화 바텐더에서 보면 그 손님 중에 자기를 의사라고 속이는 손님이 있었는데 그 손님이 파라필름을 뭔지 모르고 처음 보는 그런 장면을 보고 아, 이 사람이 의사라고 사기를 치고 있구나 라는 걸 발견하는 에피소드도 있죠. 그 정도로 파라필름은 실험실이나 혹은 지금은 이제 위스키 보관할 때 많이 쓰는데요. 이렇게 완전 막아서 공기를 좀 차단을 해주면 확실히 보관이 더 좋습니다. 근데 이 오픈하지 않은 위스키는 어느 정도 변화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하지만 오픈한 위스키 어떻게 할 것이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먹다가 이렇게 한 반병도 안 남고 이렇게 조금 남은 위스키, 이런 위스키는 말씀드리면은 변화가 훨씬 빠릅니다. 공기 중에 노출되는 양도 훨씬 많고 이 양이 적기 때문에 증발도 당연히 잘 되죠. 그리고 한번 여기 오픈했기 때문에 공기도 더 잘 통할 거고요. 그러면은 이런 위스키에 대해서 어떤 시각을 갖고 있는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사실 위스키는 사람마다 좀 생각하는 게 다릅니다. 먼저 제 의견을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렇게 먹다 남은 위스키, 얼마 안 남은 위스키도 파라필름으로 감거나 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떤 다른 쪽의 사람들은 무조건 요런 적게 남은 위스키는 파라필름을 감아서 보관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오래 방치한 거는 버리기도 합니다. 안 먹고. 그래서 요런 두 가지 측면에서 좀 의견이 나뉘는데요. 이 두 가지를 좀 먼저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먼저 파라필름을 철저하게 감고 변화를 조금 막으려고 하는 분들의 좀 입장은, 위스키는 처음 이 위스키가 만들어졌을 때 이 맛이 이 위스키가 나타내고 있는 맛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처음 이 맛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맛을 오래 유지하는 게 더 효과적이다라는 의견입니다. 네, 맞는 말이죠. 위스키가 이 처음에 누군가가 만들어서 이렇게 냈을 때는 이 맛을 어떻게 보면은 보여주고 싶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 맛을 오래 보존하고 많은 분들이 알아야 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특히 요거는 바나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분들한테는 더 중요한 얘기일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위스키는 잔술 판매가 뭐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뭐 한 잔 한 잔 두 잔 두 잔 이렇게 이렇게 계속 팔죠. 그러다 보면 당연히 요만큼 점점 적은 양을 먹게 되는 사람은 처음 열었을 때 먹었던 이 맛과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 공급자 입장에서는 손님에게 이 위스키로 기대되는 맛을 제공해야 될 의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파라필름 같은 걸로 봉을 해서 최대한 뭐 이 원래 위스키가 갖고 있는 본질, 고유의 맛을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는 게 뭐 당연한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아는 뭐 바 사장님은 이렇게 오랫동안 안 팔려가지고 만약에 조금 이렇게 방치된 거는 팔지를 않습니다. 그냥 요 정도 남으면 요거는 그냥 폐기해요. 뭐 본인이 먹거나 어쨌든 소비자한테 팔지는 않아요. 하지만 또 다른 반대쪽 부류가 있죠. 뭐 저도 이쪽인데 전혀 뭐 파라필름도 감지도 않고 뭐 조금 남아도 전혀 신경 안 쓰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그분들의 의견을 좀 말씀드리면, 어쨌든 위스키는 감던 안 감던 어떻게 하던 물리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어요. 위스키가 맛이 변하는 거는 당연한 거고, 오히려 위스키의 맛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변하는 걸 더 즐기는 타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아까부터 이 위스키를 예로 들었는데 요게 그냥 평범한 위스키 같아 보이는데 뭐 평범한 위스키 맞죠? 근데 이게 이 상태로, 거의 이 상태로 제가 9년을 방치했습니다. 뭐 아무것도 막아놓은 것도 없어요. 이렇게 열어놓은 상태로 그냥 9년을 방치한 술입니다. 네. 뭐 어떤 다른 사람 기준으로는 이게 뭐 맛이 완전히 같다, 뭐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요거 어떤 맛인지 한번 볼게요. 9년 동안 그냥 방치한 위스키입니다. 많이 따랐네요. 향은 아직도 버번 위스키의 느낌이 왁시한 느낌도 있고, 뭐 그렇게 고급 위스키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거친 느낌도 있어요. 확실히 부드러워졌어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바로 이런 겁니다. 어떤 위스키가 갖고 있는 이 고유의 특징은 조금 변할 수는 있지만 오히려 더 마시기 좋아지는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취향 따라 다를 거예요. 뭐 버번 위스키에 좀 쨍하고 강한 그런 자극적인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좀 맛이 가서 밍밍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보다 좀 밸런스 있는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더 9년 전보다 마시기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도 여전히 위스키 먹는 맛은 충분히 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측면이 다 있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쓸지는 여러분들도 경험을 하면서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하나 더 한번 비교해 볼게요. 카발란입니다. 굉장히 응축감 있는 그리고 아주 강렬한 맛으로 유명한 위스키죠. 그리고 여기 또 카발란이 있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생겼지만은 라벨이 약간 다르죠. 요거는 제가 한 5년 전에 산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거의 5년 동안 이렇게 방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 카발란은 올해 출시된 카발란이에요. 그러니까 이 카발란 두 가지의 어떤 차이는, 이거는 오픈한 상태로 5년이 방치됐고, 얘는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거의 새 상태로 유지되고 있는 카발란입니다. 네. 그럼 이 두 가지가 과연 어떨까? 물론 카발란 솔리스트는 single cask이기 때문에 cask가 다르면은 어차피 각자 맛은 다 달라요. 하지만 과연 세월에서 오는 그런 숙성감, 그런 세월의 변화가 어떤 차이를 나타내는지 한번 맛을 볼게요. 먼저 옛날 겁니다. 향은 굉장히 이 우디하고 요 올로로소 쉐리의 느낌이 강하고요. 요거는 거의 얼마 안 된, 딴지 얼마 안 된 쌩쌩한 카발란입니다. 오히려 좀 오래된 카발란의 향은 좀 더 피어나는 것 같아요. 그럼 직접 비교를 해볼게요. 두 개, 오래된 거, 요즘 거. Cask의 차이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큰 차이는 없어요. 오히려 좀 오래 방치한 카발란이 훨씬 향이 좀 더 풍부합니다. 제 표정에서도 보이시겠지만은 맛은 둘 다 있어요. 둘 다 비슷한 타입의 올로로소 셰리 cask 느낌이 나는데, 근데 제가 이거 먹을 때는 그냥 먹었어요. 이렇게. 표정이 안 변하죠. 근데 요 딴지 얼마 안 된 카발란 요거를 먹으면 약간 자연스럽게 미간이 찌푸려지죠? 확실히 일단 카발란 자체가 도수도 높고 굉장히 개성이 강하고 캐스크의 느낌이 강한 술이기 때문에 저는 좀 밸런스 측면에서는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방치를 시켜놨고, 도수는 둘 다 큰 차이는 없어요. 57.1도랑 57.8도인데 확실히 한 5년 정도 방치한 요 카발란은 훨씬 마시기가 좋아졌습니다. 오히려 기존에 갖고 있던 카발란의 그런 자극적인 지나치게 좀 강한 느낌이 많이 부드러워졌고요. 이 갓단 카발란 같은 경우는 이 강렬하게 자극적인 맛이 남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결과에서 알 수 있는 게 바로 제가 하고 싶은 말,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본인이 과연 어떤 스타일의 위스키를 좋아하냐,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취향대로 위스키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변화를 즐길 수 있다는 거예요. 본인은 좀 이런 강렬하고 지금 이 상태의 맛이 좋다, 이 상태의 맛을 원한다 싶으면은 최대한 파라필름을 감던, 오픈을 하지 말던, 아니면 빨리 다 먹던, 그렇게 방법으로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 저처럼 변화도 즐기면서 이 세월에 따른 어떤 위스키가 변화가는 맛을 같이 즐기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9년이고 10년이고 방치를 하셔서 같이 매년 한 잔씩 먹으면 매년 다른 맛도 느끼실 수 있겠죠? 결론은 그렇습니다. 딱히 결론은 없죠. 취향대로 즐기시면 된다는 거고, 어쨌든 이 보관에 따른 위스키의 맛이 변하는 것도 위스키를 즐기는 굉장히 한 가지 방법이고요. 위스키만이 갖고 있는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얘기하고 보니까 별다른 얘기를 안 한 것 같은데요. 어쨌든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